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실패, 실패도 스펙입니다. 며칠 전 카이스트에서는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 망한 과제 자랑대회. 뭐 이상하지 않습니까? 망한 과제 자랑대회. 그리고 오늘 한 일간지 일면에서는 카이스트의 실패연구소 이야기가 보도됐습니다. 폭망한 연구 자랑합니다. 뭐 이런 제목도 붙었습니다. 태어나자마자 걷는 사람 없다. 뭐 이런 이야기도 소개했는데 참 감동적이었습니다. 실패연구소는 2021년 6월에 설립되었습니다. 저는 그 직후 지난 2021년 7월 1일 국회 소통관에서 대선 출마 선언을 하면서 실패도 스펙이라고 외쳤습니다. 저는 대선 후보로 출마했다가 뼈아픈 실패를 맛보았습니다. 대학 입시에서는 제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평소 가지고 있던 소신대로 실패도 스펙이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도전했습니다. 실패도 했지만 결국 법무부 장관, 국무총리, 대통령 권한대행을 역임했고 자유한국당 당대표까지 된 바가 있습니다. 실패 스펙으로 결국 뜻을 이루고 있습니다. 실패를 경험한 모든 젊은이들에게 힘내라! 이렇게 응원하고 싶습니다. 이번에 수능시험을 치른 후에 실망한 친구들이 뭐 있습니까? 절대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마십시오. 실패도 스펙입니다. 이 실패가 소중한 경험이 돼서 더 큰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힘내십시오. 화이팅!